예, 오늘은 사순절 아홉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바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들어가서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곳에 떨어진 이삭을 잘라서 먹고 있는 모습을 바리새인들이 보았습니다. 우리가 바리새인들 하면 예, 이 사도 바울도 바리새인이었죠. 철저히 율법, 구약의 모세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뒤를 따라다니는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쫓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흠잡을 것을 쫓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예루살렘에 소문이 났기 때문에 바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보내진 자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런 바리새인들이 이 안식일에 절대 일하지 말아야 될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떨어진 이삭을 줍고 그것을 먹는 것을 보니까 이것은 십 계명의 사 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는 계명을 어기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그 안식일날 하지 못할 일을 당신의 제자들이 하고 있다라고 이제 나무라는 거죠. 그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바로 사무엘상 이십일 장 육 절에서 다윗이 이제 안식일에 남았던 음식을 시장할 때 제사장에게 달라 해서 그것을 먹게 된 사건을 인용해서 말씀하십니다. 역시 이제 마태복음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록된 거기 때문에 이 다윗, 메시아인 다윗의 예를 예수님께서 친히 물론 인용을 하셨겠죠. 그렇게 해서 말씀을 하고, 또 안식일에 제사장이 그 제사들의 음식을 진설병을 먹는 것, 그것은 사실은 일반 사람들에게 금지되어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은 그것을 먹을 수 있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한 것이 어떤 이유에서인가를 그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율법이라는 법을 어기는 어떤 규율로서 사람들을 정죄하는 도구로서 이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십이 장 팔 절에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여기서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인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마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해했다면 아마 정말 정, 신성 모독으로 아마 흥분했을 것인데, 왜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삼위 하나님과 함께, 그렇기 때문에 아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만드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또 완전 무결하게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지만, 그러나 그것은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계명들의 제정 가운데 위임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그 계명을 새로운 계명으로 하나님께서 고치도록 위임을 받으신 거예요. 새로운 계명을 가질 수 있는 권위를 바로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신, 유일하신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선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이라는 것은 정말 성도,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안식과 평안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자비를 위해서 주신 것이지, 제사라는 원칙을 세워서 그것을 반드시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죄인이라고 정죄하기 위해서 세우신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 얼마든지 그 계명과 율법을 수정하거나 폐기할 수 있는 권한이 바로 예수님께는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만한 권한을 위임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 있게 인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선포하는 것이고, 우리가 구약의 율법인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을 지키는 것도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안식일을 주일로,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로 지킬 수 있도록 구약의 율법을 계승할 수 있는 새로운 계명자로서의 권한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한 권위를 갖고 계신 분인가를 우리는 이 한마디의 말씀 속에서, 십이 장 팔 절 말씀 속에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한 사람의 청년으로 보이고 그저 율법 교사로 보일지 모르나 저 한마디 속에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로서의 위임받은 자의 권세를 가지고 하시는 말씀이라는 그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바로 우리가 섬기는 우리의 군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어느 나라의 군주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천국의 군주가 되심을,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약속해 주셨고 성령님을 통해서 그 약속을 성취시켜 주셨어요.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군주 되시는 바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이 안식일의 주인 되신 우리가 주일을 그렇게 거룩하게 보내는 것도 바로 그 예수님의 위임된 그리고 권위를 우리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우리의 구세주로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임금님으로서, 군주로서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 그 믿음이 있을 때 어떤 마귀의 시험과 많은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 권위 앞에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연약하지만 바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담대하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문제 앞에서도 우리는 담대하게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선포를 가슴판에 새기고 주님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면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로 안식일의 주인, 인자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주님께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일을 섬기는 것은 바로 구약의 모든 율법과 모세의 율법과 그 계명조차도 폐하거나 제정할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위임받은 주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세우셨기 때문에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우리가 선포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는 것이며, 또 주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날로, 주님 부활하신 날로 우리 지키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그 권위를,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믿는다면 어떤 환난과 역경과 사탄의 도전 앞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바로 하늘의 권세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우리 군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이 시기 가운데도 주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